가성비 끝판왕 미니 청소기, 집에서도 차에서도 완벽한 먼지 제거를 위한 필수 아이템. 차량 청소의 새로운 혁신, 언제 어디서든 아주 간편하게 해결하세요. SZUK 접이식 미니 청소기는 스타일리시한 구십 도 회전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과 동시에 파워풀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육천 밀리암페어 배터리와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그 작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성이 뛰어나 어디서나 차량 내외부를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차량의 구석구석을 완벽히 청소하며 다양한 액세서리로 실용성도 뛰어나다고 극찬합니다. SZUK 미니 청소기로 언제나 새 차처럼 깨끗함을 유지해보세요. 혁신적인 청소 솔루션으로 집안의 먼지와 작별하세요. 집안 곳곳의 미세먼지부터 자동차 안까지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으신가요? XIAOMI MIJIA 무선 진공청소기는 파워풀한 이십일 케이피에이 흡입력과 최첨단 오 단계 여과 시스템으로 실내와 차량 내부를 말끔하게 클리어합니다. 초고속 Type-C 충전 덕분에 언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먼지컵 용량으로 번거로운 비용 없이 편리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강력한 흡입력과 긴 사용 시간이 정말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. 특히 빠른 충전 기능은 필수템입니다. 지금 경험해보시면 차원이 다른 클린 라이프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차량 내부 먼지의 혁신적 솔루션. 차 내부의 미세먼지와 손이 닿지 않는 어려운 공간을 청소하는 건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홈리아 차량용 무선 핸디 진공기는 파워풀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으로 편리하게 차 안 구석구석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코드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동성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청소가 가능합니다. 케이씨 인증으로 안전성과 품질이 보장된 이 제품은 사용자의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신 고객분들은 마치 새로운 세상에 온 듯한 청소 환경을 경험하셨다고 극찬합니다. 너튜브 리뷰에서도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바로 그 제품입니다. 홈리아 청소기로 더욱 쾌적한 드라이빙 라이프를 즐기시길 바랍니다.